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의 땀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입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짜라란! 플레이모토 카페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 김포 쪽에 지금 위치한 곳인데 신규로 카페가 오픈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여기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자동차 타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아, 내 풍경 즐기면서 놀 수 있는 곳이죠.
이 다리 포즈 다시 하시면 안 돼요?
내 말이에요.
<laughs> 자, 안에 한번 보시면요. 와, 되게 잘 해놨어요.
이거 봐.
네.
우리 이렇게나 많이 먹었다고.
<laughs>
<laughs> 우리가 먹던 거. 근데 이렇게 뒤에 보면 오토바이도 이렇게 다 있어요.
누가 보면은 이제 오토바이 전용 카페인 줄 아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공간이 되게 좁아 보이잖아요.
이쪽에 테이블이 하나, 둘, 셋, 넷. 못 세, 못 세.
네, 그러니까 여기도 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어, 누구나 손쉽게 여기 와가지고 정비도 할 수 있어요.
네. 이 층도 있어요.
네, 이 층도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곳이 있죠.
아, 오빠, 요즘에 날씨 엄청 좋잖아.
네,
엄청.
맞아요.
그러면 밖에도 봐야 되잖아요. 이쪽에 짜라란. 오빠, 근데 저거 뭐야?
아, 제가 오늘 준비한 차입니다. <laughs>
아, 왜 여기다 갖다 놨어?
아, 정말 미안한데요. 목적은 여기에요. <laughs> 이거예요, 이거.
아니, 왜 여기다 갖다 놨냐고!
<laughs> 여기가 촬영 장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여기 테라스도 있고요.
근데
새도 울고 벌레도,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예?
여기? 벌레?
소나타 한번 보실까요?
소나타, 나타! 나타!
에이,
미안.
아씨.
<laughs>
여러분들, 소나타 드디어 이 점 오 터보. 네, 네.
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N라인이라고 써 있어요.
이 점 오만 지금 현재로서는 N라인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점 오를 일부러 받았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시승차란 다 거의 다 이 점 오를 많이 받으시려고 하시고, 근데 실질적인 또 구매자층은 맞습니다.
오. 네. 일 점 육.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차량의 가격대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배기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세금도 많이 내야 되잖아요.
네. 아, 그래서. 근데 달리는 맛이 이 점 오가 더 나은데.
네, 그쵸. 물론 달리는 맛, 물론 이제 배기량이 깡패라고 당연히 이 점 오가 훨씬 낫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스포츠 모드 했을 때는 빵 간다고요.
다시 한번 자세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자면, 일단은 N라인 자체가 범퍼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맞아.
네, 근데, 음.
N라인이 달라야 되니까 이쁘게 나온 거죠.
근데 점, 점 육도 굉장히 이쁩니다.
맞아. 왜 그러, 왜 그렇게 소나타 이번에 이쁘게 만들지 모르겠어.
그잖아요. 어, 이번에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어, 메기가 없어졌잖아요.
맥이.
어, 사과하세요.
아, 언제까지 사와야 돼?
<laughs> 맥이라니. 오늘 담비가 이상한 바지 입고 왔어. 야, 일로 와봐.
앞뒤가 똑같은.
아니 진짜로 여기 앞에 지퍼잖아요. 근데 이 지퍼가 뒤에까지 연결돼 있어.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소나타가 지금 우리가 보시면 이제 십육 호라이즌 딱 쭉 가면서, 그쵸?
그래, 이렇게 쫙 가면서 내 지퍼도 쫙 간 거죠. <laughs> 에?
좋았어. 아, 아주 좋았어 그거. 아, 이번에 그 소나타를 우리가 리뷰를 하기 전에 잠깐 차 한잔 마시면서 어, 새로운 신규 카페에서 주소는 밑에 제가 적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찾아오셔서 뻥태기TV 영상 보고 오셨다고 말씀해 주시면은 서비스는 없어요.
네. 맞아요. 응. 뭐야, 없어?
<laughs> 아, 있겠냐? <laughs> 팔아줘야지.
없대요. 근데 오는 길에 공도를 저희가 달렸잖아요?
네.
근데 저는 나름 괜찮았어요.
어, 담비의 바지의 지퍼처럼, 네, 일자로 이어진 것처럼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데 <laughs> 바지 네가 만든 거야?
네. <laughs>
왜 바지를 홍보하고 있어 여기서?
아, 네.
<laughs> 어?
바지가 근데 좀 커.
<laughs> 그 벨트를 하던가. 우리가 이거 촬영 전에 실은 그 차 한잔 마시면서 산타페 실내가 유출된 사진을 한번 쭉 봤습니다.
네.
네, 얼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출시가 될 산타페 엠엑스 파이브 실내를 한번 쭉 봤는데
응. 소나타랑 별 차이가 없어요.
핸들 다르잖아요.
아, 아, 또 깨알로 그거 봤네.
<laughs> 그리고 이제 콘솔 쪽에 이제 무선 충전 트레이드가 우리나라 최초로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음.
오! 근데 두 개나 쓸까요?
두 개를 쓰죠. 음.
에이, 요즘 핸드폰 거치대 다 따로 놓고 막 이러는데 두 개 쓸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조금 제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하나가 있어요.
네. 뭐요?
무선 충전은 고사하고 카플레이를 연결을 할 때 무조건 케이블로 연결을 해야 돼요.
응. 네. 그래, 그러니까 케이블로 연결하면 어차피 충전이 가능하거든요.
음.
근데 무슨 충전이 두 개나 필요하냐고요. 잠깐만, 우리 지금 산타페 얘기하면 안 되잖아. 우리 지금 소나타 얘기해야 되잖아.
내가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던 거거든.
<laughs>
<laughs> 자, 어, 소나타의 전면부는 뭐 솔직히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으니까, 예, 여자도 이제 처음 볼 때 어딜 제일 많이 보는지 아세요?
네.
얼굴을 먼저 봐요.
그, 네.
<laughs> 어디 얘기하려고 그랬어? 어디 얘기하려고 그랬어, 너?
가, 가슴.
<laughs> 아유, 씨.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못생겼기 때문에, 어, 네?
네.
<laughs> 방금 전에 담비가 얘기했듯이 이제 뭐, 바디.
그렇죠. S라인.
넌 D라인이잖아. 아, C 정도 되겠다.
잠깐만, 바지가 크니까.
<laughs> 사이드 라인의 캐릭터 라인도 굉장히 이뻐졌잖아요, 이번에.
맞아. 여기 휀다 쪽도 이렇게 볼륨감 있으면서 쫙 빠지면서 여기 라인을 넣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라인은 되게 이뻐지는데 너는 왜 이렇게 안 이뻐지냐고.
자, 여러분들 휠을 보시면요.
요술램프, 요술램프.
<laughs> 또, 또 시작이야. 아, 그거 비비지 말라니까요.
예, 예.
이 휠의 디자인을 보시면 이제 N라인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휠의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다. 음, 아, 음, 아, 음.
<laughs> 왜? 그리고 이쁘면 한번 때려보고 싶죠? 어? 궁딩이도 이쁘면 때려보고 싶은 것처럼.
그건 변태 취급받아요.
그래요?
어, 담비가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사이드의 측면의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해지고 이뻐지면서 진짜 막 이쁘면 궁뎅이에 막 딱 찰싹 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근데 그거는 후면부 아니에요?
그래!
엉덩이는?
어.
<laughs> 소나타가 진짜 더 이뻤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바로 사이드 스텝이에요.
네. 아, 여기 아래.
네, 이 아랫부분이 진짜 이뻐지지 않았어요?
튼튼한 것 같아요.
자, 뒤에 엉덩이를 보고 계십니다.
맞아요. 엉덩이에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네. 음.
엉덩이 꼴 쪽에 문신한 것처럼.
타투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 테일 램프가 이어진 모습이 진짜 제가 야간에 한번 봤어요.
네. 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신차다 보니까 노 썬팅이거든요.
응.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반떼로 착각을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그럴 수 있겠다.
네, 왜냐면 미등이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모습이 약간 아반떼랑 비슷해가지고 아반떼 테일 램프 아니냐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셨거든요.
네. 응.
이 점 오가, 이 점 오가 약간, 약간 배기음이 들려요, 이렇게.
등등등등 들어가, 돌아가. 아.
밑에 하단 부분에 이제 디퓨저도 굉장히 이쁘다. 점 육 같은 경우에는 머플러 팁이 안 보이잖아요.
맞아.
네, 그러니까 엉덩이가 솔직히 좀 약간 좀 밋밋해.
응.
근데 이 점 오는 듀얼 머플러가 달려있다 보니까 약간 스포츠성을 강조하기잖아요.
응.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일반 그냥 뭐 바지라든가 막 그런 거 입으면 별로 안 이뻐 보이잖아.
응.
뭐 레깅스라든가 뭐 청바지를 딱 달라붙는 걸 입는다든가 그럼 너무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제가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네요, 진짜. 자, 실내를 지금 담비가 타고 있는데 N라인은 이번에 좀 다르잖아요.
네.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죠?
여기 쫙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스탑 버튼에도 동그랗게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핸들에도 있고요. 네.
여기랑 그리고 여기 N이 써 있습니다.
음.
N라인 이렇게요.
그리고 시트에도 당연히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죠.
맞아요. 여기 주변에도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도 N이 딱 박혀 있어요.
음. 아, 뭐 하세요?
광고 아니에요.
아, 리뷰하다가 커피를 쳤, 아, 아, 커피를 드시고 계세요. <laughs> 진짜. 산타페 우리가 아까 잠깐 실물을 잠깐 봤잖아요.
네.
그, 그거랑 비교했을 때 어때요? 느낌이?
솔직히 말해서 산타페 실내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 공조기도 이제 패널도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고요.
네.
네.
디자인이 거의 비슷해요.
네, 맞습니다.
근데 다른 건 있었어요.
어떤 거요?
중간에 이 센터 콘솔이라고 할까요? 이 부분이 약간 다르더라고요.
당연히 차가 크니까요.
아, 그렇게 말하면 뭐라 그래. 아, 공감대 형성해야지.
아, 엄청나게 커진 것 같아요.
그죠?
예.
왜?
<laughs> 엄청나게 좋아졌어.
아, 나 여자야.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도 마찬가지고 디스, 커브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쫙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최초로 커브드로 넣은 거래요.
네?
현대에서.
아, 아, 소나타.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센터페시아에 이제 카본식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
여기요.
네, 이건 진짜 깔끔한 것 같아.
어, 이거 잘 만들었어요.
네.
저는 이 결이 좀 더 두꺼웠으면 안 이뻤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촘촘하게 만들어놔서 진짜 밉보이지 않는 디자인이에요.
근데 야간에 제가 잠깐 운전을 해보니까 조금 단점이 있었어요.
네. 어떤 거요?
ambient가 좀 약해요.
아, ambient가.
네.
아, 근데 소나타에 ambient를 많이 넣는다고 하면은 거의 벤츠급으로 팔아야 되니까 그러면 힘들지 않을까요?
자, 이 열 공간에 타 있는데 어때요? 망부석이야? 하루방이야?
오빠, 내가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는 이유는 있어요.
뭔데요?
뒤에 앉아있을 때 대부분 가만히 앉아있지. 이렇게 움직이진 않잖아요.
움직이는 사람 많아요. 근데 이번에 헤드레스트가 소나타가 그냥 기본적인 걸로만 나왔어요.
음.
원래 요즘에는 기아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약간 헤드레스트 쪽에 디자인을 많이 주는데 이번 소나타는 어, 아쉽게도 헤드레스트에 디자인이 없다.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으로 봤을 때도 좀 가려지는 느낌이라서 아, 이게 조금 아쉽지 않나.
음, 맞습니다. 어, 근데 뒷좌석도 공간이 굉장히 넓고 진짜 현대기아는요 이 열 legroom 넓이 진짜 잘 뽑아요.
네. 너무 잘 뽑았어요. 여기도 이렇게 안쪽으로 쭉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남성분들이 앉으셨을 때도 머리가 닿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 그랜저가 나올 때 그렇게 최초로 만들었죠.
음. 그래서 이 부분이 좋다. 그리고 선루프를 열었을 때는 개방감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개방감은 좋은데 그 오픈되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해요.
음.
그러니까 약간 덜 열린 것 같은 느낌?
아, 오픈되는 게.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러니까 개방감이 좋으면 약간 살짝 좀만 더 열렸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
아, 근데 그, 맞아.
음. 자, 트렁크에 지금 앉아 있는데, 야, 이거,
오빠, 놀이기구 타는 거야?
응?
<laughs>
<laughs> 트렁크가 근데 이번에 굉장히 넓어졌어요, 많이.
네, 오빠가 앉을 정도면 넓어진 것 같아요.
네. 저 어느 차나 다 앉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앉는데, 아, 넓다 해요, 빨리.
아, 넓어요? 네, 넓어요.
네네. 응.
넓고 좋아요, 근데 진짜로.
근데 진짜 넓다니까요?
음, 확실히 현대기아가 이 열 legroom 넓이도 그렇고 이 트렁크의 공간도 그렇고 진짜 잘 뽑는 것 같아.
네. 뭐, 잘 뽑는다니까요.
어, 이, 진짜 인정권 인정해야 돼.
소나타는 원래 좋았잖아요. 국민차였잖아요, 국민차.
지금도 국민차예요.
그니까. 근데 이번에 이렇게 잘 뽑으면 더 잘 팔리는 거죠.
음. 예전에는 전 모델은 솔직히 좀 많이 안 팔렸는데 이번에는 진짜 많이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응. 많이 팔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랜저도 잘 나가고 있잖아요?
음.
그럼 소나타도 당연히 잘 나가겠죠.
자, 오늘 이렇게 소나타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점 오 리뷰를 해왔잖아요. 그럼 이제 이 점 육을 한번 해봐야겠죠?
네. 맞아요.
네, 그리-, 자, 여러분들 이상, 아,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슛.
아, 시승은 왜 안 올리시나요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어, 가, 가자, 시승하러. <laughs>
<laughs> 시승은요, 저희가 담비랑 같이 차 안에서 편하게 토크식으로 하면서 한번 진행 한번 해보려고 해요.
맞아요. 이 차가 왜 좋은지, 그리고 어떤 게 별론지.
네, 앞으로, 앞으로 시승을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만약 내가 산다면?
네.
만약 오빠가 산다면?
음, 그렇죠.
막 이러면서. 네.
네, 여성들이 좋아할 만한 차, 남, 남성들이 선택할 만한 차인가, 픽을 할 만한 차인가, 그런 거.
음. 음. 맞아요. 음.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들어가세요.
안녕.